와, 아이들이 와서 연습하고 있다는데 <laughs> 어떨지 정말 기대가 되고.
자, 기대됩니다. 네. 아, 기대가 되고요. 또 이제 아이들이 이제 뭐 우리처럼 많이 쳐본 아이들이 아니니까 우리가 좀 잘 가르치면서 재밌게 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네. 아, 네. 정말 기대돼요.
네.
아이들이랑 처음 쳐보는 거라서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처음 치죠.
<laughs> 저기서 연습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오프로가 잘 가르치고 있네.
오, 보고 있네요. 보고 있네요.
아, 열심히 배우네.
귀여워라. 자, 한번 잠깐 지켜서 볼까요?
아이고, 그렇다.
이렇게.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오, 금방 좋아지겠는데?
자신 있게. 그렇지? 야,
야, 안녕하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안녕.
친구들 가운데로.
어머나,
오프로님, 잠깐만 오세요.
예.
세상에.
야, 지금 아이들 지금 교육을 시켜주셨는데, 어떻습니까?
네. 굉장히 우수해요.
오, 굉장히 우수하고,
오,
자, 웬만하면은 이렇게 뭐 아이들한테 말 안 하는데 정말 기대보다 훨씬 너무
오, 오,
재능이 있습니까?
잘 칩니다. 재능도 그렇고 충분히 스스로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재미도 느끼고.
오, 재밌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내가 재밌어야죠.
파크를 몇 번이나 쳐봤어요?
두 번, 세 번?
두세 번,
두 번, 세 번. 어때요? 쳐보니까 재미가.
재밌어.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파크를 딱 쳐보니까, 파크 골프 쳐보니까.
막 칠 때 뭐,
딱 칠 때. 딱딱 맞추는 거.
느낌이, 소리가
오,
딱 칠 때 소리, 소리,
좋았어.
딱딱 소리 나는 거.
소리.
오, 좋았어요.
예쁘지, 예쁘지. 신나지.
우리 여자친구는요?
응.
네, 파크 몇 번이나 쳐봤어요?
저 5번?
5번. 오, 그러면 두 번 더 쳐서 더 잘 치는 거 아니에요?
오. <laughs>
<laughs> 파크 골프 치니까 나는 이게 좋더라.
응.
딱 한 가지만 얘기하면.
저 이렇게 자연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게.
야, 역시.
맞아, 맞아. 이런 잔디를 밟으면서 자연을 느끼고, 계절을 느끼고, 공기를 느끼고, 이런 게 파크거든, 진짜.
오. 그러니까 이게 우리 남자하고 여자 차이 달라요.
여자 감성하고 되게 달라요.
우리 남자들은 이 때리는 맛을 좋아하는 거고, 여자 감성은 자연과 함께해서 좋아하는 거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진짜 여자랑 남자랑 진짜 딱 나눠지네.
오, 완전 다르죠.
그게 여자 남자입니다.
오, 네네.
진짜, 진짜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대결을 펼쳐볼 텐데, 우리 오프로님이 봤을 때 팀을
네.
어떻게 짜면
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좋을지.
네.
사실 저는 두 학생이 너무 훌륭해가지고, 네, 어떤 팀이든 상관없지만 그래도 바꿔서 해보면 어떨까.
네네네. 바꿔서.
네.
그러면 여학생이 저하고 한 편, 남학생이 우리 전진 씨랑 한 편.
네, 베프로님이랑 해주시고, 네, 우리 전피님이랑 해주시고.
자, 그런데 여학생, 남학생이 아니라 이름이 있죠.
오케이. 네.
자, 본인 소개 들어갑니다.
자, 본인의 이름.
본인 소개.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나는 양평초등학교 몇 학년 누구입니다?
여자친구 먼저 하자.
안녕하세요. 양평초 6학년 이아영이라고 합니다.
이아영 친구.
아영, 오, 반갑습니다.
우리 이아영 친구는요, 얼굴도 1등, 공부도 1등, 인성도 1등, 다 1등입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평초 5학년 7반 김효준입니다.
효준이.
우리 효준이 친구도 잘생겼잖아요.
맞아요.
인기 짱입니다. 친구들에게. 공부도 잘하죠?
네.
나이스.
네 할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보통은 그냥.
네, 그냥.
자, 그러면 자리를 바꿔야 되겠다.
네.
우리 한 팀.
자, 효준이 이리 와.
아영이하고 아저씨하고 한 팀이에요. 아저씨 잘 칠 것 같아요, 못 칠 것 같아요?
잘 칠 것 같아요.
그래, 느낌이 딱 와요? 아저씨는 벌써 3번이나 우승한 사람이에요. 대회 나가서. 네, 잘했죠?
네, 대단.
저랑 한 팀 먹은 거가 너무 다행 아니에요?
네.
그렇죠?
효준아, 자, 아줌마 봐봐. 어때?
저보다 더 잘할 것 같아요.
그치, 우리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이렇습니다. 우리는 이렇습니다. 우리는 놀래.
살 빠졌어.
아,
선글라스 살 빠졌어요, 지금. 떨어뜨려갖고.
우리 효준이 파이팅!
나를 놀래켰어요. 나 오늘 이렇게 칠 거예요. 나 오늘.
좋아요. 아, 너무 즐겁다. 아니, 사실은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해서 3대가 치면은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아, 재밌다. 네. 그럼요. 파크 골프는 잘 치면 좋겠지만 잘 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안전을 해야 돼요.
맞아요.
절대 내 몸에 다치지 않게 또 다른 사람한테 다치지 않게 앞에 사람이 있으면 조심하게 쳐야 되고 또 제일 좋은 거는 아까 우리 아영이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잔디밭을 걷고 자연과 함께하고 사랑하는 친구와 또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4시에 한번 화이팅하고 출발할까요?
네네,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출발. 자.
자, 파크
같이 하겠습니다.
네, 같이.
골프는 밑으로 화이팅을 해요. 보통 화이팅하고 올리잖아요.
어.
파크 골프 점수를 줄여야 되니까 밑으로 화이팅 하더라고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팀명을 만들었습니다. 효진맘. 효진의 마음. 효진의 엄마. 오늘은 효진이 엄마입니다. 자, 효진맘, 효진맘, 효진맘 화이팅. 시작. 효진맘, 효진맘, 효진맘 화이팅!
자, 저희는 정말 멋있는 별이 되기 위해서 아영의 아와 동성이의 성을 합쳐서 아성팀을 하겠습니다. 네. 아성팀! 파이팅 합시다. 아성팀! 파이팅!
오늘의 대결 방식은 four ball best ball입니다.
네.
네. 티샷은요, 네 분이 다 치시는 거고요.
네.
세컨 샷 지점에서는 각 팀별로 좋은 볼을 선택하셔서 세컨 샷을 치는 선수는 그 볼을 치신 선수가 아닌 그 다른 선수가 두 번째 샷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오프로네.
예.
우리가 총 몇 홀 정도 쳐서 대결을 펼쳐볼까요?
6홀이 좋을 것 같습니다.
6홀 정도.
네.
좋습니다.
3대3이 되면은 다음 홀로 넘어가는 겁니까?
맞습니다.
네.
네.
만약에 6홀을 쳐서 3대3이 되면 다시 또 연장전으로 해서 한 홀 더 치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좋습니다. 자, 아성팀 화이팅!
효진맘 파이팅!
두 팀 화이팅!
좋습니다. 그렇지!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그다음 효진이.
아, 정말 잘 친다.
어느 쪽으로 치냐면은 여기 가운데 여기 홈 파져 있지? 네. 그쪽 방향으로 클럽을 탁 자신 있게 하나, 둘, 셋. 그렇지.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둘 다 너무 잘한다.
오, 선글라스.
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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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
안 돼, 안 돼.
오비, 오비, 오비 났어, 오비 났어.
오! 이거 너무 좋은데?
Nice! Nice, nice! 자! <laughs> 가자! 효진이.
저희는 뭐 걱정이 없어요.
네.
아영이가 워낙 잘 치기 때문에 저희는 뭐 오비 나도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오, 또 오비인데?
오비요?
딱 좋다.
또 오비인데?
딱 좋다.
또 오비인데?
딱 갖다 붙는 거죠.
와.
오, 나이스.
어떻습니까?
자, 효진아. 여기서 공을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공은 건드리지만 말고. 오케이. 그렇지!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잘 쳤다.
우리 3타치기 할 수 있겠다. <laughs> 잘했어, 효진아.
3타치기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오. 딱 좋다.
좋았어.
와.
우린 이거 넣으면은 3타 우리가 이기는 거야. 아, 네.
이제 컵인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성팀 컵인
몇 타예요?
4타.
그냥 쑥툭? 아, 너무 세고.
아. 아저씨가 오비 내고 아영이가 잘 쳤지만 먼 데서 파크 골프는 갖다 붙이니까 이길 수 있는 게 이 재미가 있는 거예요. 아마 효준이는 워낙 잘 쳐놔서 이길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혹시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그치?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
효준아, 기운내.
진짜.
우린 잘할 수 있어.
자, 두 번째 홀로 가볼까요? 자, 두 번째 홀.
자, 출발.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갑시다.
갑시다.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오비 아니야.
오비 아니야.
오비 아니야. 말뚝 전이야. 오비 아니야.
아저씨가 붙일 거야.
자, 효진이도.
화이팅! 붙일 거야.
효진이도 방향이 이렇게 치면은 저쪽으로 가겠지. 그래서 조금 더 몸을 왼쪽으로 돌리면 훨씬 좋아.
오케이.
좋아. 그대로 자신 있게 치면 좋을 것 같아.
좋았어. 방향 좋다. 방향
좋아, 방향 좋아, 방향 좋아.
똑바로 갔어.
똑바로 갔어.
네.
기가 막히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와.
들어가는 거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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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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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효준이 잘 쳐놨다. 나 오비다. <laughs> 우리 효준이 잘 쳐놨다.
효준이가 살렸네, 효준이가.
<laughs> 효준이가 살렸다.
효진이가 살린 효진이가 살린 거야.
효준아, 너무 고마워. <laughs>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그럼 이번에는 이제 효준이 공으로 이제 하는 거야.
내가 치는 거야. 효준이가 잘 쳐놔서 이제 세컨을 내가 치는 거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기가 막히다.
아, 좀 더 이쪽.
와, 나이스.
스탑. 됐어.
최대한 기억을 되살려가지고 비슷한 속도, 비슷한 세기로 치면 좋아.
그렇지!
와, 거리 딱 맞았어.
잘했어, 잘했어.
와, 조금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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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 다음에 고개만 돌려서 저기 볼래? 우리 목표야. 할 수 있어? 도전.
오,
와, 아까웠어,
오.
됐어요.
아까웠어.
잘했다. 아, 잘했다.
야!
잘했다.
야!
와.
효준이 마무리.
아, 잘했다, 잘했다.
효준이가 홀인.
컵인.
네, 컵인.
컵인.
효준이 주황색 공을 여기 치면 돼. 응.
컵인 해봐.
그렇지.
오, 나이스.
그렇지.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유있게 넣는데 뭐.
자.
오, 나이스.
가! 3타로 성공.
<laughs> 성공, 성공.
3타 성공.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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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
갑시다.
오! 야!
Best of best.
와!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에요? 손으로 민다 생각하고. 그렇지.
됐어!
됐어!
천재, 천재.
효준아!
와!
오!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이야.
자신 있게. 자, 목표 방향 한번 봐주고, 저기로 이제 넣을 거야.
자, 아저씨적으로 그 클럽이 손이다 생각하고 두 밀어봐봐.
부드럽게. 이렇게.
저쪽으로, 이쪽으로 갔다가.
오! 됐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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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됐다! 됐다!
이글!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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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이걸.
야.
와! 와!
오, 아영아.
와, 이걸 칭찬해줘야 된다. 아성팀은 이름답게, 팀명답게 이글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양평초등학교 우리 교장 선생님이 아이들 또 응원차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네.
아, 우리 아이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생은 즐겁게 사는 게 최고야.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즐겁게 사는 건 어렸을 때부터 계속 배워가야 돼.
네네.
나이 먹어서 못 배워.
<laughs>
지금부터 이런 좋은 것들 많이 배워서 인생이 좀 풍요롭게 여러분 인생이 그렇게 성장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오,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프로님, 이거 어떡합니까? 저희 팀이, 아성팀이 아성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지금 3홀 연속 승리하고 있습니다.
프로님. 아, 제가 연습할 시간도 없고 우리 지금 삼관왕 아니십니까?
맞습니다.
삼관왕이랑 지금 프로랑 지금 아마추어랑 붙어놓으면 이건 좀 불공평합니다. 우리한테 뭔가 핸디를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안 그래도 이제 이번을 걸어오면서 또 마음도 약해지고 또 프로님 3승 3승 하신 프로님을 또 어떻게 하면은 맞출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홀은 저희 배프로님이 아동용채를 사용하시면 어떨까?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동용채로.
오, 나이스.
알겠습니다. 그 정도는 제가 그 정도는 수락하겠습니다.
네.
그 정도는.
좋습니다.
그럼 저는 저희 팀은 우리 아영양의 이 클럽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네, 커빙까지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클럽으로 치는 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아영양 먼저 쳐주세요. 네. 아, 공. 아, 항상 아저씨한테 있죠.
<laughs>
일단 공 볼 때는 이쪽에서.
아, 네. 자, 방향을 한번. 네. 자,
아영 한번 준비해보고.
이쪽으로 가면 지대가 낮잖아.
일로 흘러내리니까.
그러니까 높은 지역으로 쳐야 낮은 지역으로 흐르거든. 좀 왼쪽으로 좀 치면 돼.
조금 더 왼쪽 봐도 돼요.
그렇지.
좋아, 좋아. 거기가 이제 가운데라 생각하고 그냥 자신 있게 쳐주면 돼. 아까처럼.
오케이. 그래!
나이스.
오비는 아니야.
오비는 아니야.
오비 선상 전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방향을 좀 더.
자, 이제 아저씨가 좀 들어줘.
효준이, 가자. 효준이 자신감 붙었어, 완전히.
효준이 파이팅! 그 어려운 거 넣어버렸어.
지금보다 지금은 한 50% 정도거든? 60% 이상 자신 있게 해도 돼. 좋아, 좋아. 잘 보고 있어.
그래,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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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우리 아동용으로 우리 전진 씨 깜짝 놀라게 이걸로 갖다 붙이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야, 근데 젓가락 든 것 같아, 지금.
<laughs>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와, 와, 야, 이거 가나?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오, 좋은데요?
오!
뭐 이거 다음부터 이걸로 치세요.
똑바로 가는데요?
해외 갈 때 이걸로 치세요. 너무 잘 치는데?
오, 좋았어.
80m 효준아 기다려. 네, 잘 붙여놓을게.
저 볼보다 살짝 왼쪽 보는 게 좋아, 자기야.
네.
응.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엄청 멋있지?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오, 잘 쳤다.
이야.
스탑, 스탑. 그만, 그만, 그만. 스탑.
스톱.
완벽했어. 우와, 대박.
머니까 자신 있게 치면 돼.
그것도 왼쪽으로 살짝 저 왼쪽 파란 부위로 보낸다 생각하고 쳐야 돼. 알았지?
이대로 치면 딱 좋아.
오케이.
응, 자신 있게.
이게.
오, 우와.
이야, 이거 왜 하냐? 너무 센데?
들어간다!
맞아!
와!
튀어라!
오, 깜짝이야.
뛰어, 와.
맞아! 이야, 파워가! <laughs> 파워가 정말 좋아졌어.
효진아, 기회가. 효진아, 기회가 왔어.
우와!
와.
오, 나이스.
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가죠.
잘 가, 잘 가.
자, 효진아, 우리
어허.
자진이 준비.
2타. 우리 지금 여기는 4타를 쳤어. 우린 지금 2타야.
여유 있어. 자신 있게 믿어.
믿어, 믿어. 그냥 툭.
잘했다.
그렇지!
정말 잘했다. 오!
효진아! 효진아! 효진아, 우리 이겼어.
여기서 여기 왜 기었어?
이번 우리 이겼어.
잠깐만요. 우리 넣으면 됩니다. 손이다 생각하고 이리 툭 밀으면 돼.
아까 했지, 아영아. 그거랑 거의 비슷해.
똑같아.
좋아, 좋아.
네 번이 다 똑같아. 그렇지!
오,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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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와.
진짜 잘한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기가 막히다. 와.
아영장 너무 잘했어요. 저희가 커비 먼저 하겠습니다.
자, 6타.
6타.
우리는 이게 3타야.
아,
우리는 3타야. 이게 3타야. <laughs> 자, 우리 효준이를 위해서 제가
잘했어. 정말 잘했어. 나이스. 오, 뒷문으로 들어갔어.
이겼다!
뒷문으로 들어갔어.
<laughs>
아, 축하합니다. 효준맘 승리.
효준맘 2대1!
요즘만
예!
와,
효준 씨는, 효준군.
효준군 이겼어요. 아까보다 그냥 미소가 확 좀 달라졌는데.
얼굴이 폈어요. <laughs> 우리 효준군이.
<laughs> 기분 좋죠?
네.
네, 이 기분 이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이러면 이제 3대 1이 되는 거죠.
3대 1입니다.
네, 네. 자, 이제 두 홀 남았는데 진짜 이 다음 홀에서 비기거나 지면 6번 홀까지 못 갑니다.
도미홀. 끝나니까. 그래, 할 수 있다. 화이팅. 응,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죠?
그럼요.
두 분 화이팅 하세요.
자, 효준아.
네네.
효준맘, 효준맘, 화이팅!
자, 아성!
아성.
화이팅! 가시죠. 다음 홀로.
가시죠.
네.